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반디의 반디입니다. 자, 오늘도 반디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생물들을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먼저 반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영상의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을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곤충의 이름은 외계인처럼 생긴 바로 수서곤충 물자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물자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북이나 그런 자라 같은 생물이 아니라 실제로 수서곤충의 이름을 얘기하는데요. 얼마 전에 반디가 사육하려고 데려왔던 물자라 세 마리가 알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 알이 약 삼 주 정도가 계속 길러지다가 지금 새끼가 깨어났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반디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조그맣게 움직이는 이 생물들이 다 물자라 새끼들입니다. 어, 물자라는 완전 변태가 아니라 번데기 과정을 거치지 않는 불완전 변태고요. 지금 어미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미가 아니라 실제로 물자라는 알을 수컷이 등에 지고 기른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물자라 수컷이 물 밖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여기 등, 등에 있는 알들이 지금 다 구멍이 뚫려 있고 새끼들이 모두 다 부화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알이 빠져나간 모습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어, 대충 알의 개수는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실제로 부화된 마리수를 보면은 삼십 개보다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이 지금 알에서 부화된 물자라 새끼들인데요. 물자라는 실제로 노린재 목으로 먹이를 먹을 때 가운데에 있는 입으로 소화액을 주입해서 먹이를 부드럽게 만든 다음 그 안에 있는 체액을 먹는다고 합니다.
지금 물자라가 지금 반디의 예상과 다르게 너무 많은 숫자가 나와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고 있는 중인데요. 실제로 고민이 되는 부분은 물자라가 동종포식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면 한 마리가 자, 물자라를 잡아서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이시죠? 침을 꽂아서 같은 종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자, 서로 먹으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물자라는 죽은 물고기가 아니라 한 마리가 사냥한 물고기를 여러 마리가 떼로 지어서 같이 체액을 빨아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동종포식을 하시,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 많은 새끼들을 반디가 어떻게 길러야 될지 지금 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디가 준비한 건 작은 먹이들인데요. 그 밀웜에 아주 작은 애벌레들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게 바로 밀웜의 아주 작은 애벌레입니다. 음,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 이 밀웜들을 집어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뚜껑을 열어서 자, 먼저 바닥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작은 밀웜의 애벌레입니다. 자, 밀웜이 기본적으로 딱딱한 키틴으로 덮여 있어서 수서곤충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지만 그래도 작은 물자라들을 한번 살려야 되기 때문에 요 밀웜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빠뜨렸습니다. 과연 물자라가 반응을 할지 반디도 되게 궁금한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 옆에 보시면 반디가 나방 애벌레를 하나 잡아서 줬습니다. 근데 지금 물자라가 그거를 잡아서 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한번 아래로 촬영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자라가 이렇게 지금 작은 입으로 애벌레 몸속에 침을 꽂아서 그 안에 소화액을 주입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체액을 빨아먹겠죠? 자, 아직은 어린 물자라지만 그래도 성충의 모습을 그대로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불완전, 곤, 불완전 변태의 곤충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mealworm을 더 줄 필요 없이 먹이 먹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반디는 그래도 오늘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반디와 함께 물자라라는 수서곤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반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반디는 더욱더 재미있고 신기한 곤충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